요즘 전화벨이 울리지 않는 시간이 부쩍 길어졌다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한때는 하루에도 몇 번씩 오가던 연락이 어느새 뜸해지고 휴대전화 화면에는 광고 문자만 남아있을 때 마음이 괜히 허전해집니다. 병원 대기실에 혼자 앉아있을 때도 그렇습니다. 주변에는 사람들이 많은데 정작 나를 부르는 목소리는 없을 때 내가 이렇게 혼자였나. 가슴이 조용히 내려앉습니다. 주름진 손을 바라보다가 괜히 손가락을 꼼지락거리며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목 끝이 살짝 아려오는 순간도 있지요. 이런 마음, 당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식도, 배우자도, 평생을 함께한 친구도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멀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이라 믿으며 붙잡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그 안에는 두려움이 섞여 있을 때가 많습니다. 혼자가 될까봐, 잊혀질까봐, 아무도 나를 찾지 않을까봐 말입니다. 그래서 더 자주, 더 세게 연락을 붙잡아 보지만 마음은 오히려 더 외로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머물다 흩어진다. 차가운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덜 아프게 살아가기 위한 지혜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조건이 모여 생기고 조건이 바뀌면 자연스럽게 흩어집니다. 사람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습니다. 함께 일하던 동료가 어느 날 회사를 떠났을 때 처음엔 허전합니다. 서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각자의 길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인연은 소유물이 아니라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흐르는 강물을 손으로 붙잡으려 하면 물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손만 더 젖습니다. 사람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붙잡을수록 괴로움은 깊어집니다. 부처님은 탐욕은 갈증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셔도 마셔도 해갈되지 않는 것처럼 과도한 집착도 끝이 없습니다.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자유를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나무를 끈으로 묶어두면 숨을 쉬지 못해 시들어 버립니다. 하지만 바람에 몸을 맡기면 뿌리는 더 깊어지고 줄기는 더 단단해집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과 행동이 자주 어긋나는 인연은 오래가기 어렵습니다. 이 말은 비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조용히 바라보라는 조언입니다. 반복되는 불편함은 우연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연락처만 남고 사라지는 인연이 늘어난 요즘 스스로를 탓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달라졌고 조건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혼자 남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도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 속에서 자신을 벗 삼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에 익숙해지라는 뜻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돌볼 수 있을 때 관계도 건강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병원 대기실에 혼자 앉아 있을 때 처음엔 불안합니다. 하지만 숨을 천천히 고르면 마음이 조금씩 차분해집니다. 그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지탱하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인연이 닿을 때 원망보다 감사로 마무리하는 태도는 마음을 부드럽게 합니다. 함께 텃밭을 가꾸다 헤어진 이웃을 떠올려 보십시오. 남는 것은 채소보다 웃음입니다. 그 기억이 다음 인연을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자신을 먼저 돌보는 순서도 중요합니다. 부처님은 자신을 해치며 남을 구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허리가 아픈데도 무리해 남을 돕다 보면 결국 모두가 지칩니다. 적당한 거리를 지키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배려입니다. 변화에 저항하지 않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변하지 않으려는 마음이 오히려 고통을 만듭니다. 계절이 바뀌면 옷장을 정리하듯 관계도 정리가 필요한 때가 있습니다. 아프지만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떠나려는 사람을 말로 붙잡으려 할수록 상처는 깊어집니다. 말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더 어지러워집니다. 차 한 잔을 조용히 건네는 침묵이 오히려 깊은 존중이 될 때도 있습니다. 시선을 과거에 묶어두기보다 지금 곁에 있는 인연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아침을 먹는 가족의 얼굴을 천천히 바라보면 마음이 현재로 돌아옵니다. 그 따뜻함이 집착을 조금씩 풀어줍니다. 오늘부터 아주 작은 마음 습관 하나만 실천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 괜찮다는 말을 자신에게 건네 보십시오. 거울 앞에서 혹은 조용한 방에서 부드럽게 말해주세요. 나는 잘 살아왔습니다. 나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원망 대신 감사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 사람과 웃었던 순간, 함께했던 계절, 따뜻했던 기억을 조용히 떠올리며 마음속으로 인사합니다. 고마웠습니다. 그 인사 한마디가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주셔도 좋습니다. 놓아도 괜찮다. 이것은 포기가 아니라 용기입니다. 오래 들고 있던 무거운 가방을 내려놓을 때의 그 안도감처럼 관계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숨을 쉴 수 있습니다. 떠나갈 인연을 붙잡지 않는 것은 차가움이 아닙니다. 삶의 흐름을 존중하는 따뜻한 선택입니다. 그 마음이 여러분을 더 오래, 더 편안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마음의 위로가 되셨다면 앞으로도 함께 조용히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언제든 쉬어갈 수 있는 따뜻한 공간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가벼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